아, 굉장히 덥네요. 예, 이렇게 더우니까 아, 오늘서부터 어, 삼 일간 배꼽축제 열리는데 대박 조짐이 보입니다. 저희가 시원하고 또 어, 먹거리도 또 풍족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우리 양구 배꼽축제에 오셔서 시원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또 신나는 여름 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있어요. 마음껏 즐기시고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 아유, 고맙습니다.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비던 있는 마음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한번 더 위로.
자, 제한 시간 저희가 십 분 드리.
퓨전 아리랑이었습니다. 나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제십일 회 양구 배꼽축제 개막식 진행을 맡은 양구 홍보대사 국민안내양 가수 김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십일 회 배꼽축제 시작을 알리는 미디어 아트 평화 세레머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퍼포먼스를 위해 함께해 주실 내빈 여러분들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기 계신 우리 객석에 계신 여러분들은 마음으로 이 평화의 줄 잡아 당기는 일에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이 퍼포먼스를 시작하도록 하겠는데요. 남북이 하나가 되는 그날을 염원하는 영상도 저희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저 휴전선, 네, 분단의 아픔을 상징하는 휴전선이죠. 사실 이 자리에도 많은 군인들께서 오셨지만 얼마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까? 아마도 남북 평화의 상징 이 양구가 저 휴전선을 없애는 그야말로 남북 화해, 항구적 평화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양구가 문을 활짝 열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부터 평화의 줄, 휴전선 없어지는 그날을 위해서 힘차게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잡아당겨주세요! 네, 휴전선이 사라졌습니다. 휴전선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휴전선이 없는 한반도 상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지금 분단의 상징인 휴전선이 국토의 정중앙 양구에서 사라졌습니다. 이제 분단의 아픔은 저만치 물러나고 휴전선이 있는 자리에 미래를 담보하는 강인한 생명과 남북평화 그리고 소통과 화합의 물결이 일는 것입니다. 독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듯 행복 양구에서 남북 평화가 완성, 완성될 거라 믿으면서 힘찬 춤을 반겨주신 내빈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내빈 여러분들은 자리로 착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개막 선언과 그리고 인사 말씀을 해주실 귀한 분 소개하겠습니다. 양구군 축제위원회 위원장이신 조인묵 양구 군수님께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구군수 조인묵입니다. 아, 오늘 개막하는 제십일 회 양구 배꼽축제는 제가 민선 칠 기 업무를 개-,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개최하는 축제입니다. 그래서 양구 군민은 물론이고 찾아주신 내외빈과 관람객에게 그 어디서도 만나볼 수 없는 시원한 여름 축제를 선물하고 싶습니다. 올 배꼽축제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남북 협력의 길이 열리면서 한반도 평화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어 양구군이 국토 정중앙으로 자리매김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배꼽축제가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식혀주는 축제, 한반도 평화를 알리는 생명의 축제, 소통하고 화합하는 행복의 축제, 이 세 가지를 모두 이뤄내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기대해 봅니다. 안보의 고장에서 평화의 고장이 된 우리 양구가 더 많이 알려지면서 지역경제가 쑥쑥 올라가면 국민화합과 소통이 저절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배꼽 축제를 발판 삼아 행복한 양구를 일궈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공일팔 국토정중앙 양구 배꼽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